안녕하세요. 네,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도 저도 오이를 끝내고 호박을 심었습니다. 네, 오이를 뽑고 그 자리에다 심었어요. 네, 그래서 호박 심은 지가 이제 열흘 됐어요. 근데 날이 따뜻하니까 이렇게 빨리 컸죠. 얘는 무엇냐? 예, 얘는 어, 오이가 우리 앞전 영상에 보시면은 균핵병이 왔었잖아요. 그 균핵병에 뽑은 자리에다가 호박을 심어 봤습니다. 그래서 균핵, 물론 오이보다 호박이 더 강한지를 제가 알고 있, 있기 때문에 어, 심어 봤어요. 그래도 균핵병이 무서운 병이라 어, 호박이 어, 심어 놓고 테스트용으로 심어 놓고 별 이상이 없는 걸 확인하고 제가 이제 호박을 심었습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잎, 잎이 그래도 지금도 이 물기가 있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이 외에 이제 어 지금 여러분들 이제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농가도 마찬가지, 텃밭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제 흰가루를 잡아야 할 때가 왔어요. 저도 어 흰가루가 심자마자 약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한 번도 안 하고 어 어제 그제 처음으로 흰가루 약을 예방 차원에서 쳤어요. 왜 그러냐면은 보시다시피 떡잎부터, 네, 떡잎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그 위에 잎 다 이렇게 흰가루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죠? 그래서 흰가루가 안 치면은 안 되는 상황이, 상황에서 흰가루하고 살, 어, 예방, 예, 벌레약을 예방약을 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흰가루와 이제 아마 흰가루가 지금 예, 밑에 다들 엄청 예, 번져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물이 이제 흰가루에 예, 제가 댓글에도 물을 좀 많이 주면은 덜 생기는 것보다는 번지는 걸 좀 방지, 음, 방지할 수 있다고 했는데, 흰가루는 더우면 이렇게 많이 와요. 그래서 물이 있으면은 보세요. 물이 있는 데가, 네, 물이 있는 데가 좀 물기가 나오면서 덜 있죠, 흰가루가. 아이고, 우리 일 호 때문에 지금 방해가 됩니다. 일 호가 지금 계속 만져달라고. 네, 일 호야, 안 돼, 안 돼. 일 호야. 네, 벌써 뜯어 먹었어요. 그래서 흰가루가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숨다고 순을 따고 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지만 지금은 여, 여러분 보시는 그 지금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어린 것들은 없을 겁니다. 다 호박을 따고 그런 상황일 거예요. 호박을 따도 밑에 흰가루가 이렇게 많이 있을 겁니다. 바닥에. 그죠? 바닥에 있어요, 분명히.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들은 떡잎이라 노랗게 죽지만 이게 정상적인 잎이에요. 근데 흰가루, 흰가루 때문에 이렇게 노랗게 죽는 거예요. 자, 색깔이 이렇게 파란 거하고 지금 병이 걸린 것이 이렇게 노랗게 죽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죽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다 아시지 않습니까? 잎이 죽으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고 어떤 작용을 못 하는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번지죠. 바닥에 올라와서 계속 번져 올라갑니다. 그러면 위에 있냐, 위에서 먼저 보이냐가 밑에서 먼저 보이죠. 자, 여기가 지금 흰가루 밑에 잎들이 번져 올라가지고 위에 있어요. 겉보기에는 깨끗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밑에 순서대로 잎이 올라오고 다음 잎이 올라오고 다음 잎에서 뒤를 보면은 벌써 희끗희끗하게 보이죠. 이것을 그냥 무관심으로 지나치면은 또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노균도 마찬가지. 노균도 제가 뒤에 꼭 증상, 증상이 생긴다고 말씀해 드렸죠. 예, 그 부분을 꼭 체크를 하시고, 우리 특히 노균, 흰가루, 흰가루는 그냥 밑에 왔으니까, 아, 병이 왔으니까 이제 어, 항상 염두에 두시고, 어, 병을 약을 쳐야겠다 생각하시면 노균은 안 보이죠. 노균은 꼭 뒤를 보시고, 제가 그, 예, 노균 그 뒤, 뒤를 볼 수 있는 영상을 보여드렸잖아요. 그 보시고 꼭 체크하시고 흰가루 꼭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에, 저기, 어, 제가 다음 영상에 흰가루가 아주 심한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흰가루 꼭, 예, 잡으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아, 네, 흰가루가 심한 밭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오이를 삼 일이면 걷습니다. 그래서 저쪽처럼 호박을 다 심고, 거둔 데는 호박을 심고 일부는, 예, 걷습니다. 좀 이제 적심한 거, 예, 저 쓰려고 적심을 제가 했죠. 그 부분 오이를, 예, 삼 일 있으면 걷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밭에, 어, 이제 초세도 약해지, 어, 약해지면서 관리를 좀 이제 걷, 걷, 거들려고 하다 보니까 약을 안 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흰가루가 생겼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전에 균핵병으로 죽은 자리는 이렇게 호박을 심었어요. 옆에다가. 예, 우리는 생산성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호박을 심고 그 옆에 오이가 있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 오이들이 방제를 안 하면은 어, 어떤 심각성이 생기냐면은 쭉 봅니다. 예, 이렇게 쭉 올라가요. 자, 엄청나죠, 흰가루. 그리고 새순만 멀쩡해요. 근데 새순도 방제를 안 하면은 이런 현상이 생기죠. 그러면 어떤 현상이, 아까 저, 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요, 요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이제 마릅니다. 마르고 습하거나 비가 한번 오는 날은 이렇게 축 처져서 썩는 개념이 돼요. 어, 이건 마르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흰가루. 그래서 흰가루가 한번, 어, 와가지고 방제를 안 하게 되면은 이제 무섭습니다. 지금 보세요. 어, 잎이 깨끗하죠. 잎이 병도 없고 깨끗한 상태에서 흰가루가 왔어요. 이 건강한 잎도 흰가루 오면 이렇게 오기 오면은 이렇게 번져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번졌죠. 그러면은 위에 지금 오이가 따고 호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절간도 좋고 열매가 계속 커가고 있어요. 근데 흰가루를 안 치고 놔둔다. 그러면은 얘는 여기까지만 딸 수 있겠지만 이 잎들이 다 흰가루가 다 위에 번져 올라가죠. 그럼 일주일이면 아마 상황이 엄청 심각한 상황이 될 겁니다. 일주일이면은 이렇게 잎이 마르고 병들면서 열리질 않죠. 광합성 못 오니까. 그죠? 그러면 이렇게 심한 이제 증세가 난 심한 데는 밑에는 없어요. 여기 달랑 꼬부라진 거 하나, 예, 이렇게 이것을 위에 것만 따먹겠지 하겠지만 위에 거 금방 일주일이면 금방 위에까지 번집니다. 그래서 흰가루 꼭 잡으시고, 예, 그리고 지금이 흰가루를 잡아야 할 때예요. 더울 때, 습할 때는 노균이 많이 오지만, 예, 건조할 때는 흰가루가 이렇게 많이 옵니다. 흰가루가 와도 이렇게 와도 물기는 이렇게 있어요. 예. 저희가 밑에 뿌리 영양분은 계속 공급하기 때문에 있는 과일 어, 며칠이라도 더 튼튼하게 따려고 이게 물은 계속 영양제 공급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물이 온, 어, 물기가 좀 많은 자리는 좀 덜 있죠. 이게 빳빳이 건조한 자리는 흰가루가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 꼭 염려해 두시고, 물이 많으면은, 물량이 많으면은 같은 옆집이라도 덜 생깁니다. 얘는 물이 많고 얘는 좀 물이 덜 빨았어요. 얘는 물이 입에 지금 많이 있죠. 얘는 없습니다. 좀 덜 빨았습니다. 이제 뿌리에 이제 이상이 있어서 많이 제대로 빨지는 못한 거죠. 그래서 흰가루에 일단은 예방법을 하시려면 물을 좀 많이 주시고, 꼭 그걸로 처방은 안 됩니다. 꼭 방제를 하셔야 돼요. 약을 치셔야 돼요. 그래서 흰가루 약 꼭 치시고 건강, 흰가루의 그 중요성, 방제의 중요성을 꼭 이번 영상으로 인지하시고, 제가 잠시 후에 제가 저희가 치는 흰가루 약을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흰가루 약입니다. 저희가 제가 쓰는 네, 흰가루 약이고, 흰가루 때문에 저한테 문의해 오신 우리 저 구독자분들께 몇 분이 계신데, 예, 제가 산유로하고 네, 푸르지오를 설명을 해드렸어요. 산유로는 만원 이내에 가는 누가 제일 그, 저 흰가루약 치고 제일 싼 흰가루약이에요. 그리고 사십 밀리리터가 됐는데 보통 사십 밀리리터보다는 한 육십 정도 치시면 좋고요. 이게 이제 그냥, 음, 흔히 흰가루 약이고, 왜 흰가루하고 푸르지오를 같이 치냐면은, 푸르지오는 어, 참고로 제가 이쪽에 그 뭐 연관이 없습니다. 제가 쓰는 약이라서 공개를 해드린 겁니다. 고토가 많이 함유가 돼 있어요. 그리고 흡수가 다른 것보다 좀 빠릅니다. 잎에 어, 영양분 흡수를, 비료 흡수를 빠르기 때문에 같이 쳐주는 거죠. 또 제가 엽면 시비 할 때는 살균제, 살균제, 여-, 영양제 모든 약을 칠 때 푸르지오를 같이 치고, 이 푸르, 얘는 어, 일반 엽채류, 얼갈이, 열무, 시금치에서도 많이 칩니다. 색깔을 내주고, 예, 또, 어, 잎을 짱짱 해주고 해주는 그 아주, 어, 그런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산유로 같이 치면은 흰가루가 극대화가 돼요. 흰가루, 산유류의 그 약 효과를 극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산유를 가-, 어, 흰, 예, 푸르지오를 같이 치고, 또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이제 치게 된, 예, 강력 침투왕입니다. 침투왕은 뭐냐면은 전착제예요. 어, 농가분들은 다 아십니다. 전착제라는 것은 일명 풀입니다. 이 약을 치면은 입에 무-, 오래 묻고 빨리 날아가지 않고 오래 입에 오랫동안, 어, 입에 이 약이 오래 있게끔 하는 그 역할을 하는 풀입니다. 근데, 어, 일반 전 여지껏 해온 전착제들은 어, 작은 약을 치면 작은 물방울들이 떨어지죠. 그 물방울로 이제 입에 있는데, 얘는 그것을 물방울로 남기지 않고 펴주는, 코팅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얘도, 예, 그, 이 약을 오래, 흰가루 약을 오래 또 입에 골고루 퍼질 수 있게 하는 그런 보조제 역할을 하죠. 그러고 그 다음에도 이제 힘들어서 더 이상 내성도 생기고 흰가루가 안 듣는다, 심하다 그러면은, 올해는 저는, 어, 아직 이걸 치지를 않았어요. 작년까지 쳤습니다. 올해는 이 헤비치를 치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나무, 나무가 좋아서 치지를 않았고, 자, 작년에는 제, 저도 여러 농가와 다른, 어, 여러분들 저 시청자들처럼 흰가루가, 어, 좀 있어서 이걸 중간중간에 쳤어요. 하지만 올해는 아직 치지를 않고 있습니다. 자, 최후의 내성이 생기거나 흰, 잘 낫지 않을 때 저는 이걸 칩니다. 아직 이제 이제 날이 뜨거워지면서 흰가루가 본격적으로 지금 나올 거예요. 조금 전 영상에도 아직 모종인데도 흰가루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얘는 가격이 비싸요. 삼만 원입니다. 제가 어, 사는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 제가 쓰는 가격이 백육십칠 그램. 대신에 오이 육 점 칠 그램으로 되어 있어요. 가성비는 좋죠. 오이 수확 이 일 전, 이틀 전까지. 예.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육 점 칠 그램 되어 있죠. 한 십 그램을 칩니다. 그래도 내성의 약 성분에, 예, 나오지가 않고 일반 농약하고는 좀 틀리는, 어, 그런 흰가루 약입니다. 그래서 이건 무조건 제가 써본 결과를 말씀드린 거지 어떤 그 데이터나 기준을 두고 말씀드리지 않는 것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써본 결과를, 예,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에는 헤비치하고 푸르지오 산유로 침투하고 처음에 이렇게 치다가 좀 이제 잘 안 듣는다 할 때는 여지껏 잘 들었어요. 이제 여름부터가 문제입니다. 날이 뜨거워질수록. 그 다음에 얘가 얘를 조금 더 치고, 그 다음에도 아 이제 좀, 어, 좀 심하거나 장마 끝나고 좀 더 심해졌다 그러면은 얘를 뺍니다. 빼고 헤비치 이렇게 가요. 예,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저 제 경험으로 이렇게 쳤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도 어 제가 어, 제 경험으로 따지면 자신 있게 권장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쳐보시고, 네, 어, 흰가루에, 어, 조금 전 영, 앞, 영상처럼 흰가루 때문에 그런, 어, 피해를 입지 않길 바라며, 또 흰가루 때문에 나무가 죽지 않고, 어, 여러분께서 가꾸시는 그 오이, 호박, 네, 토마토 맛있게 따 드실 수 있도록, 네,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